됩니다. 예, 어, 이런 뜻깊은 자리에 모두가 같이 즐거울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저희한테도 큰 기쁨이고 축복입니다. 어, 어, 저희 밴드가 아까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이제 평균 연령 서른을 넘었습니다. 예, 삼십 점 오 세 남자 막내 스물여덟, 기혼자 네 명, 애 둘. 예, 작년 공연 때 결혼 발표했던 커플이 있었습니다. 어, 신디를 연주하고 있는 허소원 아네스랑 여기 일렉기타를 맡고 있는 고홍기 유스티노랑 결혼을 한다고 이 자리에서, 아, 결혼을 했다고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지금 아들 낳아서 신디스트는 또 친정에 가 있고 오늘 부득이하게 애 못 보고 남편만 왔습니다. 등남 축하드립니다. 예, 윤성이 아버지입니다. 양윤성 신부님 뵙고 윤성아 윤성아 하시면 안 되고요. 네, 윤성이 아버지 있고 또 릴레이로 한타 더 터졌습니다. 어, 여기 나란히 서 있는 예, 박수산나 수산나와 김태호 사도요한이 또 참 이제 계속 매주 활동해야 되니까 저희끼리 끼리끼리 이렇게 먹고 먹히는 관계가 되는 거죠. 그렇죠? 예, 어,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아도 지금 뭐 드러머 우리 팀장 딸도 이제 세 살이 됐어요. 예, 이제 이, 또 둘째 계획을 또 갖기 위해서 요즘 보약 한첩 또 자셔야 되는데 몸 많이 약해지셔서 예, 저희가 결혼을 해도 나이를 먹더라도 계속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활동의 일환으로 저희가 미사곡 작곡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 어, 꼭 미사곡을 잘 만들어서 청주교구 안에서 저희 이름으로 만들어진 미사곡이 하나의 이름으로 함께 불려졌으면 하는 간절한 소망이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께 그 미사곡 중에 어, 주님이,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님의 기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